아빠, 나 아직도 조금 배고파. 아빠, 나 햇빛 때문에 너 입고 가려.
양복 정도만 입지 뭐 요즘에는 이제 그런 거 안 하지 않을까 싶어.
Seven minutes left. Seven minutes left. Seven minutes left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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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Two minutes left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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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여긴데?
여기네, 여기 여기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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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맞아?
여, 여, 여기 어디야? 저 오늘 로리드 글램핑 왔는데요. 여기 수영장이가 너무너무 재밌어요. 나 안 지고 있어.
어. 와, 있을 거 다 있는 글램핑.
준비 시작. 우리 공인데? 아. 아. 수영장 아, 안 돼, 아, 안 돼, 아, 안 돼, 안 돼, 하지 마, 하지 마. 어, 우리는 수영장 가고 이거 먹고 아이패드 하고 트램폴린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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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왜? 아, 아. 아, 뭐.
원래 이랬잖아. 저기가 뭐 있어? 나 아빠가 찍어.
친구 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머시멜로 먹고, 응, 달고나 먹었어.
음. 아.
강원도 저리 가라네.
여기 제일 꼬불꼬불.
저기 놀이터도 있다.
아, 진짜네. 와.
나 갈래.
놀이터도 있어.
우리 아니야?